예, 십일 일 예, 당리동입니다. 예. 여기 예, 주차장에 있는 데고요. 예, 봉평 메밀꽃 필무려 <coughs> 여기 며칠째 있는 데인데요. 밤새도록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밤새도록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펜타닐 테러를 받아서 지금 화장실 가서 물티슈로 몸도 닦고 소변제하고 설사제를 쏴가지고 이걸 닦아내고 이제 용변 보고 그리고 왔더니 뒤에 지금 장사하는 분 자살방지원 차량 트럭에다가 펜타닐하고 스테아린산 칼슘을 외부 치료기를 실어가지고 뒤에다 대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갖다 때려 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마비가 돼가지고 제가 말도 잘 안 나오는 상황인데 촬영도 헌법재판소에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기소를 하겠습니다. 여기다 지금 이렇게 차를 둘러대고, 예. 바로 지금 이 약을 쏜 지 얼마 돼, 뭐 생선 판매하는 차량인데요. 지금 차 된 지 불과 일, 이 분밖에 안 됐는데, 예. 약을 얼마나 갖다 쏘는지, 예. 마비가 되는, 지금 좀 풀렸습니다. 차 안에서 나오니까. 예. 마비가 돼가지고 뇌하고 입하고 다, 예. 마비가 돼가지고 뒤에 의자가 지금 축축할 정도로 지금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화학무기 테러를요. 예. 정신건강 이상의 이런 언제까지 국민들을 데리고 오징어 게임을 할 건지, 예. 살인 게임을요. 영희들을 데려가지고, 음, 여기 우리 자살방지원들 시민들이 영희죠. 영희 인형이죠. 예. 째려보고, 예. 화학무기 쏘고. 잠시 지금 차 안에 다시 들어왔는데 뒤에 의자를 통해서, 예, 펜타닐하고 <clears throat> 테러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가래침 뱉고 지나가고 자살방지원. 예. 예. 오징어 게임 얘기하니까 기분이 또 상하셨어요. 예. 정확한 얘긴데요.
여기까지 해서 헌법재판소에 기소를 하겠습니다. 뿌리는 것도 참고 있는데 뭐, 뭐가, 뭐가 제가 뭘, 뭘 무슨 말씀해 보세요.
그래,
예, 이거 헌법재판소에 제가 기소할 거예요.
아니 목적이 뭡니까?
자살방지원으로.
그래 어떻게 오셨, 어떻게 오셨는데?
뭐가 목적이요? 아, 여기 지금 안 온 사람 살아가지고 여기 만나러 왔어요.
만나러
아, 그것도, 그런 것도 아저씨한테 보고를 해야 돼요?
아니
어디서 왔냐? 뭐 하는 사람이냐?
차를 오래 대고 오시니까 한 소리지.
아니, 그거를 왜 아저씨한테, 저한테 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자살방지원들 모여가지고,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오다 맞아가지고, 약을 뿌리고, 여러분들 지금 뿌리는 거 화학무기예요. 중학교 때 군대에서 배우는 수준경태로 차량을 뚫고 집안을 뚫고 쏘는 손정민한테 발에 뿌리고 목에 뿌려서 죽인 손정민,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모두 이 사건으로 죽였습니다. 여러분들 심리치료라고 해서 째려봐라. 한 사람은 수십 명 수백 명 둘러싸고 째려봐라, 기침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집단 성추행으로 자살시키고요. 외부 치료기라고 해서 여러분들 핸드폰 가방 차량에 숨겨서 쏘는 거 화학무기입니다. 예? 신고해주세요. 여러분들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자살방지요원으로 여 지금 여기
저저 자살 방지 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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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게 이분도 차량에다가 약, 약 숨겨가지고 어제 어제 그제도 계속 뿌리고요. 제가 그냥 이 약 맞고 다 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약으로 손정민, 구하라, 설리, 박원순, 이중사, 여경 뭐에 당하는지 모르고 엉엉 울다가 자살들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약 쏘면 얼마나 독한지 아시죠? 이 대상자는 수천 대 수만 대를 맞아야 돼요, 하루에. 그리고 자살들을 해요. 뭐에 당하는지 모르고. 여러분들이 둘러싸서 누가 왜, 왜 둘러싸는지 몰라서 조직 스토킹이라고 그러고, 여러분들이 쏘는 약이 뭔 보이지 않아서 전파무기를 하면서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어요.
아, 지난번에 요 차 내가 그 아저씨하고 같은 기인갑다.
예? 저예요, 그 차가.
아, 그 차, 아.
예? 지금 제가 그거를 국민들한테 알리고 있어요. 예? 예, 아시네요. 예. 아시네요. 예. 제가 여러분들 지금 조그만 차량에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 이걸 써붙여가지고 여기 왔었어요. 제가 지금 이거 시민단체를 운영을 해요. 그래서 이거 차량 바꾼 거고요. 예? 여러분들 이거 다 밝혀졌어요. 예?
근데 아저씨, 아저씨.
그래서 여러분들 화학무기 테러는 사형이라고 국제법상 사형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아저씨.
중학교 때, 아니, 제 말씀 들어보고 하세요.
그, 그래도, 그, 저기 잠깐.
제 말씀 들어보고 하세요. 제 지금 펜타닐을 어마어마하게 맞아가지고요. 예? 너무 고통스러워서 목소리가 올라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항변을 해야 되니까 말씀 드리는데요.
제발, 그 말을 낮추라.
제 말씀 들어보세요, 일단.
말을 낮춰라, 이야기야.
제 말씀 들어보세요. 예? 여러분들 국민학교 때 군대에서 배워요. 보이지 않아서 화학무기는 사형이라고 국제법상. 정신건강복지법안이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 사형당하는 거 막으려고 이거 알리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그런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이거 법안, 대한민국 국민이 정신건강복지법안 알, 아는 거 이거 막으려고 저를 죽이지 못해 지금 총 비싸게 걸려서 여러분들 보내가지고 계속 괴롭히고, 저 여기 차 주차장에 대는 것도 못되게 하고 저 화장실만 가도 약속은 난리가 나요. 예? 그러면서도 내가 여러분들 식당 가서 여기 밥 먹어도 약 쐈죠? 한마디도 안 해요. 예?
왜, 고, 왜 대한민국에서 화학무기를 쏘고 화학무기 맞고도 왜 말을 못합니까? 예? 왜 오히려 여러분들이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오다를 받고 왜 사람을 한, 한 사람을 수천 명이 둘러싸고 괴롭히고 죽입니까? 예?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나한테 지금 몇 번, 아침부터 몇 번을 와가지고 괴롭히고 소리 지르고, 예? 예?
나 우리 거니까 하는 말이지.
정신 차려요.
이러면 안 되고, 아저씨. 아저씨, 이러면 안 되고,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으니까.
예, 예. 그런 상황이에요, 아저씨.
아, 아, 무슨 말인지, 아, 아, 읽어봤어요.
제가요, 제, 제 말씀도, 예.
내가 읽어봤어요. 읽어보니까, 어, 그런 일리성은 있어요.
예.
가능성이 있다 보고 나는 그게 공감을 하는 사람인데, 공감하는 사람인데, 그래 하면 안 되고, 그래.
그 사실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제 말씀, 아니, 제 말씀, 제 말씀 들어보세요.
주민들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예.
제가 여기 요 피해자가 있어요.
아,
피해자가 있어서 제가 시민단체고, 그, 지금, 예, 예, 그래서 요 근처에 지금 제가 이 피해자들 만나느냐고, 예, 제가 실내에 있으면은 이 실내 벽을 뚫고 사람들이 공격을 해서 실내에 있지도 못해요.
아. 그래, 아, 나도 환경에 잘 봤어. 내가 알아. 내가 단체 출신이야. 아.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래서 차량에서 여기, 여기 캠핑카로 제작을 해가지고 생활을 하는데, 여기서도 지금 한 시간째 몇 번을 이동을 해줬어요. 여기 다른 동네 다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게 시민들을 보내서 괴롭히고,
그 작은 차로 좀 하지. 큰 차로 가야 되는 거야, 자기가.
시민들을 보내서 분 단위로 초 단위로 괴롭혀요.
어. 그럼 이것들이 이렇게 하면, 그것도 괴롭히는 기라.
예? 그래서 제가, 예, 그래서 제가 아니에요.
이것도 아저씨가 괴롭히는 기라, 사실로.
아니, 그런, 그런 말씀을 하시지 마시고, 그런, 그런, 그런 말씀은 엉뚱한 말씀 하시지 마시고, 예?
괴롭히는 괴롭히면 안 되지.
예? 여기 지금 차량들이 이렇게 다 많은데, 제 차량만 가지고 지금, 예? 차 빼라고 제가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어중, 어중간에 대놨, 어중간에 대놨던 게, 이게 간격이 딱 안 나와, 이게. 안 나와. 안 나오는 거야, 맞아.
아니, 그러니까요. 그거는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게 말씀하시면 제가 더 붙일 수도 있고, 좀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예, 맞. 예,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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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런데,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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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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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는 그런 뜻밖에 없어, 나는. 하나도 다른 뜻은 없어.
그런데 이거 오다 바, 오다 받아가지고,
어, 알아도, 내도요, 며칠 전에 또요, 한 떼놨더라고, 보니까. 저리 이동하다 저기 떼놨더라고. 그래, 저 뭐 하는 거야? 이게 연예인들 다, 예.
예, 예. 알겠어요. 알겠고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아니, 무슨 말인가, 그래 하려면.
구하라, 구하라 설리 박원순이 사람들 해칠 사람들이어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여러분들 시켜서 약 쏴서 죽였습니까? 이게 바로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오징어 게임이에요. 지금 자살방지원들도 긴급대응팀들도 죽어요.
그래, 좋은 말 하자.
손정민하고 이중사 이 차 가해자 자살방지원이었어요.
그래.
심리치료하라고 시켜가지고 했는데, 성추행했는데 그거 법원, 법정에서 밝힐까봐 독방에다 가둬놓고 여러분들이 쏜 화학무기 원액을 쏴서 죽인 거예요. 그리고 외, 외상 없다고 해서 자살로 모두 지금 위장을 하고요. 하의 벗겨져서 죽은 여섯 명도 지금 자살방지원들이에요. 우울증 치료, 저기 수면제만, 수면제만 처방을 받아도 우울증 전조 증상을 해서 미리 치료를 해야 된다 해서 국민들을 이태를 하는데 자살방지원들 삼천만 명, 이천만 명은 우울증 안 걸립니까? 그러면은 이거 이 짓을 못해요. 심리치료, 외부 치료를. 왜? 교육을 시켜놨기 때문에 이걸, 이걸 가하면은 이거 당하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이걸 가하지 못하고 골목길에서 한 방에 죽이는 거예요. 예. 손정민처럼 불러내서 한 방에 죽이고. 걔가 의, 의대생이니까 이거 골든건. 의사들은 알아요. 마약하고. 이거 지금 마약 오늘 뿌리시는 게 펜타닐이에요. 손정민 죽인 거. 예?
뭐 뿌린 거예요?
펜타닐이요. 손정민 죽일 때 쓴 거.
누구?
스테아린산 칼슘하고요.
누구요?
손정민이요.
손정민이 누구?
예, 저기 한강변에서 그, 예, 그 자살방지원들하고, 예, 예, 예.
아, 한강면에. 예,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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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
그 아이가 자살방지원이었어요. 대학생이니까 당연히 자살방지원이죠.
아,
의사니까 이게 화학무기고 저기 마약인 걸 알아요. 펜타닐인 걸. 마, 펜타닐이 화학무기예요. 마약이면서. 수중경태로 차량을 뚫고 보이지 않게 벽을 뚫고 사람 피부를 통해 흡수시키는 건 지구상에 불산이라는 마, 화학무기밖에 없습니다.
어, 불산, 불, 불산. 어, 어.
예, 그게 아베가 발표한 거예요. 한국이 불산을 수입하는 이유는 화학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다. 오 년 전에. 그것을 지금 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뭐, 내가 그, 저 아래 차에, 내 동안 내가 봤어. 내가 경고 앞에서 봤어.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이제 불편 끼쳐드려서 죄송하고요.
어, 어, 어. 아니, 아니.
제가 계속 돌아, 도는데, 예, 뭐, 그, 예, 예.
음, 그래, 그래, 그런, 음, 그런 뭐 좀 이해를 해줘야지, 그거는. 어, 어, 그거는 이해해야 되는데. 근데 불편을 주고 이러면 <laughs> 서로가 이 충돌하면 안 돼요.
그런 사정, 아이, 아니, 저도 이게 상식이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계속 이렇게 저거 한, 예, 계속 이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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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예, 예.
근데 차가 좀 큰 거는 맞아. 큰 거는 막았고, 저리 방해 주는 거는 맞아요.
그, 그래요.
이게.
예, 좀 뭐, 저희가 좀 조심하겠습니다.
<laughs> 방해를 안 주는 방향으로 하면 뭐 누가 뭐라 하겠어요?
예.
그 뭐, 근데,
그 지금 이게 시민단체가 지금 결성이 됐고요.
음.
그래, 이거 저기 전부 자살방지원들도 이게, 예, 자살방지원들도 이게 정신건강복지법안에 의해서 밝히면은, 밝히면 안 된다.
나도 시민단체 요원이에요. 어, 어디 가노?
예? 그리고 밝히면은 실제로 죽여버려요. 화학무기 손정민하고 이중사 이차 가해자처럼. 예? 그러니까 이게 무서워가지고 밝히지도 못하고.
이중사는 뭐 자살인데 뭐.
누구요?
이중사 자살이잖아.
이중사가 저기 뭐야, 생각을 해보세요. 경찰 열다섯 명, 군인 열다섯 명이 미쳐가지고 한꺼번에 한 사람 같은 동료를 성추행하겠어요? 우울증 환자는 자타해결을 갈 수 있으니까는 사회생활을 하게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심리치료라고 해서 집단 따돌림을 했어요. 예? 집단 성추행을 하게 하고. 예? 그랬는데 그것이 영상에 찍힌 거예요. 블랙박스에. 예? 그러면은 그거, 그 군인이 법정에 서가지고 아, 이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시켜서 한 거다라고 얘기를 해, 하겠죠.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죠. 그러면은 그게 심리치료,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심리치료, 외부치료가 온갖 만행이고 화학무기 살포인 게 들통이 나니까는 독방에다 가둬놓고 죽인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쏘는 이거 이 원액을 긴급대응팀 경찰청에 경찰들이 갖고 다녀요. 예? 여러분들이 쏘는 거는 화학무기의 십분의 일로 희석한 액체를 여러 번 쏴가지고 누적을 시켜서 자살을 시키는 거고요. 긴급대응팀들, 예, 앞으로 뺄게요.
땡기면 되겠네요.
예. 경찰들은 그 원액으로 한 방에 죽어요. 제가 그거까지 다 맞아봤어요. 예? 이게 어마어마해. 여러분들 이 약이 지금 십여 가지 이상을 갖고, 갖고 저기 다 자살방지원들한테 나눠줬잖아요. 거기에, 자, 스테아린산 칼슘, 예? 펜타닐, 예? 비소, 염소, 예? 노비촉, 브이엑스, 살인가스, 화학무기 다 들어있어요, 거기에요.
어, 그, 좀, 뭐, 그, 내가 여기 왔다.
예?
예, 여러분들 그 쏘면서도 고통스럽잖아요. 희석액인데도 그렇게 고통스러워요. 그거를 대상자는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선생님이 여기, 여기 어쩔 수 없이 하시지만 여러분들뿐만이 아니고 여기 긴급대응팀들, 자살방지요원들 여기 다 모여서 저를 지금 테러하고 있어요. 지나가는 척 하면.